근데 안티도트는 도파민 라인으로 가기는 좀 잘 된 것 같아요.
아예 그 라인이 빠졌으니까.
성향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도파민 라인.
맞아. 자, 부츠 바인딩 갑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랍니다. 영상을 두 편에 나눠서 아마 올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덱에 대한 얘기가 생각보다 길어졌었는데 이 친구들이 얘기한 것보다 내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laughs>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그래서 부츠 바인딩을 나눴고, 지금 이제 이번 영상은 우리 라이더들이 선택한 부츠와 바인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부츠 바인딩 같은 경우는 기존하고 동일하게 선택했지?
저는 부츠가 달라졌어요.
아, 맞네. 너 인생 부츠 햄포드가 <laughs> 써미가 참 여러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 인생 부츠 바뀌었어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근데 햄포드가 선택하면 좋은데 햄포드가 한국에 드랍이 됐어요.
네.
그래서 한국에 이제 햄포드가 올 시즌에는 안 나와요. 내년 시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부츠를 다른 모델로 선택을 했고, 앤디는 바인딩 부츠가 그대로지?
작년하고 똑같은 걸로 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선택이고. 자, 그럼 작년하고 똑같은 우리 앤디부터 한번 해봅시다.
네.
자, 부츠는 어때?
일단 부츠는 오튼. 네, 오튼. 사실 제원이나 이런 거는 사실 지금 오면서 와서 하루 형님한테 딱히 물어보진 않았어요. 뭐가 바뀌었는지. 뭔가 또 바뀌었으면은 또 한번 설명을 여기서 들어보려고 했는데 혹시 뭐 바뀐 게
미안하다, 바뀐 게 없어.
제가 봤을 때는 눈에 띄게 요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요 마크 이런 다이너마이트 터지는, 예, 이게 있는데 이거 한번.
어, 어.
아, 이거 도파민 라인이라고 K2에서 그 landscape를 만들면서 이제 세이지 코첸버그한테 이제 포커싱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landscape 라인에서 세이지 코첸버그가 사용하는 모델들을 안티도트도 마찬가지고 오톤도 마찬가지고 그 도파민 라인으로 뺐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가 산도 타고 리조트도 타고 뭐 벽도 타고 파크도 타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환경에서도 스노보드를 탔을 때 행복감이라든지, 그러니까 도파민이 분출되는 그런 형상 그리고 그런 느낌에 대한 것들이 크다고 지 스스로가 얘기를 해요. 그래서 K2에서 세이지 쿠첸버그와 관련된 라인들은 아예 도파민 라인으로 아예 뺐어요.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예뻐졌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마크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주변에 사람들이 저한테 항상 도파민에 목말라 있는 <laughs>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아,
겨울에도 항상 찬물로.
근데 우리는 보드 타면 어쨌든 아드레날린이 좀
네.
그렇죠.
네.
분출되고 좀 이런 사람들이라서.
모든 좋은 긍정적인 호르몬들이 막 튀어나와서.
그 겨울에 찬물 하시나요?
형 겨울에도 선물하면 샤워하는데?
저는 아침 저녁으로 무조건.
난 여름에도 따뜻한 물로.
아, 진짜?
제일 냉수로 해서 항상 그걸로 딱 하고 가거든요.
어우. 어우.
대신 여름에는 그냥 냉수를 한 상태에서 그냥 바로 몸이 들어가는데 겨울은 이제 발부터 이렇게 쓱
네. 아.
아, 그쵸.
올라오지.
네.
한 번에 긁고 나서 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허리 위로 올라갈 때 있잖아. 그때는 여기서 끊어.
한번 숨 참고.
네.
아니야. 여기 허리까지만 물을 쫙 뿌려. 근데 그 다음에 머리를 대.
아, 그렇지.
아, 심장에서 먼 부분.
그러니까 그죠. 머리를 문 다음에 머리를 탁 들어.
들면 뭐 이렇게 젖어요.
그럼 몸이 이게 물이 싹 흘러.
아.
흐르고 한 3초 정도 있다가 몸을 이러면서 갖다 붙여.
네. 적응을.
아, 좋죠. 너 생각만 해도 짜릿한데.
<laughs> 갑자기 샤워 얘기를.
<laughs> 근데 이러고 마크 너무 좋아요. 그리고 딱히 바뀐 거는 네.
지금 오튼 부츠를 3년째 쓰고 있잖아요.
괜찮아?
좋으니까 쓰겠죠, 뭐.
저는 사실 좋습니다. 근데 여기 영상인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축복받은 발, 노멀한 발이 아니면은 저는 좀 추천하진 않아요. 네, 이거는 예전에도 한번 써미 형이랑 같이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잘 잡아주고 안에도 너무 이너 같은 경우도 보충제 같은 경우도 너무 발 모양에 맞게 딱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다른 사람이 조금 발 모양이 좀 다르다거나 일반 사람들과 평균과 다르면은 특히 이쪽이랑 아킬레스건 쪽 이 두 군데가 정말 고통스럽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복숭아뼈 쪽, 복숭아 나온 데랑. 그래서 노멀한 발이고 하면은 정말 추천할 만한데 발 모양이 쉽지 않다면은 아까 이제 앞으로 얘기하겠지만 그 모델을
발 모양이 쉽지 않다면.
근데 K2 같은 경우가 대부분 보면 뒤꿈치 쪽하고 복숭아뼈 있는 쪽으로 조금 데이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K2 부츠들이. 그래서 카빙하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고, 거기서 잡아주는 안정감이라든지 뒤꿈치를 꼭 물고 있다고 느껴질 정도로. 그러니까 뒤꿈치를 이렇게 딱 잡고 있는 느낌, 딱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단단한 느낌이 좀 있긴 하거든요.
아래로 이렇게 딱 잡아요.
그래서 얘네가 인투션 라이너를 쓰는 거고, 그래서 열성형을 하는 거예요. 참고로 여기 있는 두 라이더는 열성형이라는 걸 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열성형을 하면 진짜로 어제도 내가 다른 분들 나랑 가위바위보 해서 스락을 고민하시던 분이야. 전에 스락을 신으셔서 이제 2년 정도 신었어서 올해가 3년째 들어가는데, 아, 올겨울까지는 못 버틸 것 같아요. 시즌 중간에 이제 부츠가 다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살까 말까 여자친구가 사러 왔다가 자기도 살까 말까를 고민하셔서 막 이렇게 뭐 꼬시고 있다가 오튼 쓰라고 내가 막 얘기하다가 계속 이제 오튼하고 둘 다 신어보고 오튼하고 스락하고 이제 고민하시는 거야. 플렉스로는 그전에 스락이 너무 딱딱하다고 자기의 체감으로 느껴서 플렉스로는 오튼이 제일 만만할 것 같은데, 아씨, 착각감이나 얘는 느낌이 어떨지 모르니까 스락은 이제 신었던 거니까 그거에 대한 안정감이 있어서 스락을 선택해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하시길래 나랑 그냥 내가 장난으로 가위바위보 해.
그렇죠.
내가 이기면 오튼 사고 <laughs> 본인이 이기면 스락 사라고.
네. 네.
근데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해서.
가위바위보 이겼어요?
그래서 오튼을 샀는데 아, 긴가민가 하면서 그러면 아예 오신 김에 열성형 해서 받아서 가시라고 열성형 해서 주니까 열성형 하고 나서 발만 이렇게 서 있잖아.
네.
부츠에 힘을 주고 있다가 이렇게 딱 앉는데 우와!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이러는데 그럼 벗었다가 안에 이제 다 식히고 나서 다시 한번 신어보라고 그러는데 되게 만족하고 가셨어요. 열성형이라는 게 만능은 아니에요. 만능은 아니고 부츠마다 앤디가 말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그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K2 같은 경우는 힐 카운터 쪽, 그러니까 뒤꿈치 쪽하고 아킬레스건하고 종아리가 붙는 그 라인이 되게 타이트하게 묶여요. 타이트하게 잡혀. 그 부분이 좋아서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래서 K2를 추천하는 분들도 많으신 거고, 어쨌든 앤디 말도 참고하셔서 모든 부츠는 신어보셔야 돼요.
맞아요.
신어봐야만 느낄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너는 어쨌든 3년 동안 잘 신고 있는 거잖아.
네.
그리고 이게 외피가 여기가 이렇게 그 고무처럼 돼 있어요. 그 합성 피혁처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요게 실제로 부츠의 이 무너짐을 조금 막아주지 않아? 예전 바인딩 특히나 세게 묶는 사람들은 옆에가 먼저 찌그러지거든.
사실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잘 안 무너져요.
그지?
네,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신으면 여기가 막 찌그러져가지고 막 이렇게, 예,
그러니까 바인딩을 점점 세게 묶다 보면 부츠가 이렇게 누르면
아, 그렇죠.
이렇게,
여기서부터가 이게 무너지잖아. 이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예, 예, 맞아요.
바인딩 체결 부위가.
예,
그러니까 여기를 누르니까 얘가 이렇게 솟아나.
체결 부위 밑에가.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신다 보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또 세게 타고 좀 강하게 타는 편이라서.
막 누르면서 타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거가 사실 저는 모든 부츠가 사실 거의 대부분 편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장기적으로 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예. 제가 이제, 예, 스노우 커프가 있는 게,
스노우 커프가 있는 게? 아, 귀찮지 않냐? 그럼 매번 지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근데 예.
눈 들어오는 것보단 좀 귀찮은 게 나으니까.
사실 이게 눈 커버보다는 사실 제가 한번 타면은 막 만, 이거 네, 할까요?
그냥
네.
아니다.
교체할 수 있어요?
배터리 교체하고 가자.
이 스노우 커프가 있는 게 사실 저는 하루에 많이 타면 10시간 이상도 타고 이제 적게 타면 4시간에서 한 6시간 타는데, 그러면 이제 눈이 계속 녹잖아요, 발등에.
그럴 수 있지.
그러면 물이 계속 스며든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발에 땀이 찬 것도 아닌데 양말이 젖어버려요.
축축해서. 맞아.
그럴 수 있어.
네, 그래서 근데 이걸 하고 나서는 비가 온 날 아니면은, 네, 젖을 일이 없어요.
딱히 젖을
그래서 너무 쾌적하게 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 정말,
근데 역시 어쨌든 이게 파우더 라인이기 때문에, 왜냐면 세이지 코첸버그가 어쨌든 이제 나이 먹고 나서 이제 파우더에 집중하다 보니까, 근데 이게 있어서 편한 것도 분명 있어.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어쨌든 이게 커프가 막아주고 있고, 형은 이게 제일 좋은 게, 형 원래 그 바지에 있는 스노우 스커트 있잖아, 스노우 커프, 그거를 여기다 올려놓고 딱히 이 보아 라인에 있는 데다 고정을 안 하거든?
아, 예. 네.
아,
근데 얘는 이게 있어. 앞에.
예.
여기.
아, 그러네.
근데 그래서 요거를 훅을 여기다 딱 걸면 위치가 딱 맞아.
맞아요.
바지에도 있잖아요. 고리가 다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지.
우리가 사용을 안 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형도 사용 안 한다니까? 근데 얘는 여기에 딱 있어서 여기 걸면 편하긴 하겠더라고.
근데 얘도 근데 그런 거 보니까 얘도 사용 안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보통 사용 안 해.
네, 왜냐면 뭐
얘가 딱히 딸려 올라갈 일은 없잖아, 솔직히.
사실 뭐 한 7, 8km 한 번에 라이딩을 한다고 하면은 또 좀 고민해볼 만한데 길어봤자 뭐 3km, <laughs> 2km, 3km니까 굳이 이게.
그치, 그치.
네.
근데 요게 필요할 때가 언제냐면 워킹할 때. 눈 깊은 데서 워킹할
워킹할 때. 예, 그죠.
아, 딸려 올라가니까.
때가 이게 딸려 올라가고 뭐 움직여서 확실히.
예, 그쵸. 필요하죠. 충분히.
그리고 어쨌든 앤디는 이렇게 해서 부츠를 올해도 3년째 오튼으로.
예, 오튼.
너는 flex가 딱 적당하냐 이게?
저는 좋습니다. 예, 이거보다 하나 낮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뭐 따라서 데크에 따라서. 예.
근데 이것보다 하나 낮은 것 중에는 또 커프 있는 게 없잖아.
예, 그쵸. 그러니까 그냥 이걸 가는 겁니다. 예, 이게 너무나 만족감이 저한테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바인딩.
그리고 아니
바인딩을 같이 얘기하고, 왜냐면 바인딩은 둘이 같은 바인딩을 쓰기 때문에 변경점이 좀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고.
아, 바인딩. 아, 예.
자, 우리 써미.
자, 저 올해는 요 부츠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작년에 그 인생 부츠를 만나가지고 올해도 그 모델을 타려고 했었는데, 핸포드 부츠를 타려고 했었는데 올해 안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laughs> 저 오튼 부츠를 다시 사용을 할까 아니면 뭐 바운더리나 다른 쪽으로 한번 타볼까 하다가 이 메이시스의 콘다 시스템이 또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올해 메이시스를 한번 타보기로 결정을 했고, 아까 잠깐 피팅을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느낌, 그러니까 우려했던 느낌이 전혀 없어져서 제가 이제 또 올해부터 이제 인생 부츠를 메이시스로.
제 3의 인생이에요 벌써.
그래도 타봐야죠.
<laughs>
타봐야 또.
근데 오튼을 할까 메이시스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오튼을 제가 재작년에 사용을 했을 때 뭐 flex도 flex지만 그 이 발 앞쪽에 살짝 압박감이 있어요.
타봐야 돼.
그래서 발의 피로도가 조금 높은 편이어서, 근데 그거를 이제 히팅 열성형을 해서 쓰면 되는데, 또 열성형을 하면은 조금 이너가 좀 딱딱해지는 게 있죠.
아니 그런 거 없어.
없어요? 그럴까봐 이제 메이시스를 했는데 그런 게 없으면 이제 다음 시즌에는 또 오튼을. <laughs>
이게 지금 그러니까 비하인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써미 같은 경우는 핸포드를 신어보고, 핸포드 와이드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난 자기는 내 발이 이렇게 발볼이 넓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넓은 걸 신어서 너무 편해지니까 오튼보다. 확실히 오튼의 요 홀보다 그 핸포드가 이 홉이 좀 넓어요, 여기가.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압박감이 없으니까 내가 발볼이 넓은 사람이었나? 라는 걸 본인 스스로 처음 자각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핸포드 너무 마음에 든다고. 그래서 올해 우리가 이제 지금 물품에 대해서 내년 물품에 대해서 미리 이제 우리 라이더들한테 이제 설문을 하거든요. 어떤 걸 사고 싶은지. 근데 부츠는 고민도 안 하고 핸포드 그냥 저 신을 건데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알았어. 나도 했는데 이제 나중에 핸포드가 이제 드랍이 된다는 내용이 이제 우리한테 전달이 된 거지. 그래서 얘한테 내가 야, 핸포드 이제 올해 안 들어와 그랬더니 세상 무너진 표정으로 <laughs> 그럼 자기는 뭘 신어야 되냐 하면서
진짜로 정말 좀 아쉬웠어요. 그때는.
그래서 지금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솔직히 메이시스 선택한 거예요. 얘가 메이시스가 좋아서 선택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메이시스를 선택을 해서 온 거야. 왜냐면 핸포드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메이시스는 발볼도 넓다 하지 또 와이드 모델도 따로 있지 이러다 보니까. 근데 지금 우리 써미는 그 와이드 모델이 아닌 메이시스 일반 모델을 선택했는데 피팅을 해보고 또 얘기가 확 바뀌는 거야. 괜찮은데요? 그래서 올해 써미가 만약에 이걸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콘다에 대한 부담감이 앤디는 좀 그 전에 예전 K2 모델에 대해서 신어봤던 애기 때문에 얘는 그 콘다에 대한 느낌이 별로였던 애야. 그래서 예전 콘다가 좀 딱딱하고, 그리고 flexible함이 좀 덜하고, 그리고 앞에 보형 자체가 발등을 살짝 누르는 옛날 부츠들 20, 2021, 21, 22, 그때까지는 그리고 나서 223에서 한 번 바뀌었고, 그리고 2324에서 또 한 번 바뀌었고, 그래서 콘다가 지금 세 번째 바뀐 건데, 써미는 바뀐 요 콘다를 쓰니까 지금은 이제 이질감이나 불편함을 아예 못 느끼는데, 뭐 타봐야 뭐.
거의 저도 첫 해 두 해.
그러니까 소문으로 듣기에는 좀 발등이나 발목에 이 압박감이 있다. 저는 발에 압박감 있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피로도가 쌓이면은 보통 오래 타지 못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걱정하고 신어봤는데 아예 그냥 달라.
그래서 이게 신자마다 메이시스 좋은데요? 그래서 인생 부츠인데요? 그래서 내가 도대체 네 인생을 몇 번을 사는 거냐고.
네, 인생 부츠.
저도 아까 전에 그 테스팅, 그 피팅 해봤어요.
네.
사실 저희 써미 형이랑 같이 해봤는데 느낌이 완전 다르긴 하더라고요. 폰다의 느낌이 예전에 제가 기억하고 있던 그 느낌이랑 완전 다르고, 그리고 끝에가 꺼내서 뭐 보여드리면 참 좋겠지만 요렇게 이렇게 갈라져 있더라고요. 한 네 갈래로 끝에 부분이 이제 발등 쪽에 나오는 쪽이 예전에는 제 기억으로는 라운드로 그냥 딱 돼 있었거든요.
문어발.
일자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절개가 있어요.
비대칭 라운드로. 보일려나?
그래서 얘를 신으시면 요 하나하나가 별도로 벌어져서 약간 닭발처럼 오리발의 닭발처럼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힘을 주면 얘가 이렇게 벌어져요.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발등을 찌르는 느낌? 얘가 이렇게 어쨌든 얘가 이 상태에서 발을 쓰면 발목을 우그러뜨리면 이런 식으로 꺾이잖아. 이렇게 꺾였을 때 밑에 부분이 이렇게 펴지는, 그래서 발의 압력도를 분산해주는 이런 형태로 바뀌었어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나는 다른 것보다도 써미가 얘를 신었을 때 이 앞홀 여기에서 오는 압박감이라든지 여기에서 오는 그 밀착도에 대한 부담이 일단은 없다고 하니까 그래도 그나마 올 시즌은 조금
확실히.
더
편하게.
제가 발볼이 넓은 건 아니었어요. 이거 일반 버전을 신었을 때 잘 맞은 거니까.
평균이죠.
얘가 좀 좁은 편이었던 거지.
얘는 일반적인 거고,
네.
그러니까 써미 같은 경우는 이게 있어요. 발볼이 넓어서 압박감을 싫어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있어. 그러니까 내가 180에 190에 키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엑스라지를 입어야 되는 사람이 있고, 나는 160인데도 큰 사이즈의 옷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 무조건 엑스라지만 입는 사람. 그러니까 너는 그러니까 이 압박감에 대한 그 데미지를 잘 못 견디는 스타일인 거고, 얘는 그냥 불편하면 어금니 꽉 깨물고 타지 뭐. 왜냐면 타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얘는. 그 시간 아니면 못 하니까. 근데 어쨌든 써미도 주말 보더라서 주말에만 타는 입장이다 보니까 얘네도 탈 때는 좀 집중해서 타는 편이고, 그 시간이 되게 소중한 애들이에요.
소중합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얘네들도 일하고 가서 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아서, 물론 뭐 앤디 같은 경우는 풀상주 비슷하게 하지만 얘도 출근하고 들어가서 남은 시간, 잠잘 시간 줄여서 보드 타는 거고, 얘도 평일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가서 보드 타는 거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올해는 지산이 포함이 돼서 써미는, 앤디는 모르겠어요. 이 새끼는 말을 잘 안 들어서 오라 그러면 잘 안 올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얘네가 밤에 근무가 밤이라서 저희가 심야 때 부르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써미는 퇴근이 좀 빨라서 지산에서
시간이 결정이 됐나요? <laughs>
지산에서 몇 번 부르면, 예, 여러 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번은 올
네, 부르면
지산 야간.
수 있지 않을까.
주말 전날이면 좋긴 하겠지만, 네.
그래서 지금 심야 때나 뭐 이렇게 해서 한번 부르면 번개나 이런 걸로 진행을 해서 우리 라이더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우리
자주 뵀.
김민수 과장님의 멋진 등판을 보고 계십니다.
빅토리아?
빅토리아.
빅토리아 하나 있던 거 다 나갔는데 그거?
몰랐어.
그래서 지금 부츠는 메이시스
스와 오튼 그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네.
자, 바인딩 우리 얘기해 볼까?
네.
둘 다 똑같은 바인딩이에요.
네. 번드.